자, 회원님 기다리게 해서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템바보드가 이제부터는 재고가 안 딸릴 거예요. 앞으로는 재고가 안 딸릴 거예요. 저희가 수급 조절을 잘 할 텐데 한 이십 일간 딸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색상은 좀 세 색상인데 하나는 아직 안 왔어요. 색상은 조금 여기, 여기 카페 진한 거예요. 진한 색깔이 있고 요 두 가지를 보통 씁니다. 요색, 요색이랑 요색이랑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다크, 다크 초콜릿색이 올 텐데 그거는 나중에 한번 영상 더 찍어 드릴게요. 오늘은 회원님들 주위에 계신 분은 사러 여기로 오시면 되는데 먼 데에 계신 분 있잖아요. 먼 데 계신 분들은 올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번부터 다시 또 개발시킨 게 택배로 받을 수 있게 이렇게 썼어요. 한 박스에 이렇게 한 박스에. 어, 이거 한 박스에 이거 열 장을 넣었습니다. 열 장 대신에 한 번에 가진 않지요. 저희로 얘기하면 회원님들 이거 템바보드 요게 가장 많이 쓰이고 이거는 화장실에는 못 써요. 화장실에만 못 쓰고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곳에 다 쓸 수 있는 거 저희의 진짜 dark and 정말 너무 좋은 브랜드지요. 이거 뉴타일이라고. 요거는 타일이에요. 돌가루에 돌가루로 만드는 거예요. 얘는 돌가루로. 그래서 화장실에 쓰고 싶다, 거실에 쓰고 싶다 이러면은 요게 가장 가격도 얘가 싸요. 얘는 또 줄눈을 안 해요. 일반 타일은 시공하기 힘들잖아요. 얘는 줄눈을 안 하는데 비앙코, 요 비앙코 색상하고요. 얘는 화장실이니 어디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시공하시면 좋은데 얘는 시공이 조금 힘들어요. 시공이 살짝 난해한 부분이 있는데 셀프 재능이 있으면 하시니까 이걸로 시공하는데 요게 이제 나는 싫어. 그래 나무 느낌을 원하신다. 나무 느낌의 어떤 자재가 원해서 나는 필요해. 그래서 만든 게 저희가 이 템바보드예요. 템바보드 우선 가격부터 설명드리면 요 밑에서부터 위에 이천사백입니다. 높이가. 왜 이천사백을 만드냐면 회원님들이 집의 거실이 높이가 이천사백이에요. 그래서 아파트 높이가 이천사백이라서 위에서부터 한 번에 붙이시란 뜻에서 이천사백짜리를 만들어 왔어요. 근데 문제가 그게 있죠. 차에 못 실어요. 승용차에 못 싣습니다. 그러니까 꼭 화물차나 뭐 스타렉스 봉고 이런 걸로 해야 되는데 요게 불편한 분이 있을까봐 저희가 이번부터 박스로 하는데 요 박스로 하는 건 단점이 길지가 않지요. 그러니까 중간에 붙여야 됩니다. 중간에 이렇게 붙여서 시공하든지 이렇게 붙여서 시공하든지 시공이 가로로 하든지 세 개로 하든지. 어 근데 먼 곳에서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는 건 대단하지요. 자, 가격 설명드립니다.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한 장으로 돼 있고요. 육백 폭이에요. 육십 센티미터 폭이고요. 템바보드 한 장에 삼만 구천 원입니다. 삼만 구천 원. 그리고 다 똑같아요. 금액은 뭐 내추럴이든 베이지든 다크든 똑같습니다. 대신에 얘는 이제 열 장이 들어가요. 보면 많이 들어가죠. 이거 붙이면 뭐 이렇게 세 장 이렇게 붙이잖아요. 세 장이면 하나 나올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얘는 요 박스에 열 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박스는 구만 구천 원이에요. 구만 구천 원. 근데 템바보드 너무 하고 싶어 하셔서 사람들이, 얘는 쉽습니다. 그냥 실리콘을 쭉쭉 실리콘 바른 다음에 붙이시면 돼요. 그냥 이런 데다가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 필름지 뒤에 종이 위에 얘를 붙이는 거라서 물이 닿으면 별로 안 좋아요. 물이 닿으면 안 좋아서 화장실에는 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이번에 택배까지 밑에 쇼핑몰도 달아드릴게요. 더보기 창 위에다가 어, 아니면 댓글 위에 쇼핑몰 주소를 달아드릴 테니까 회원님 이거 쇼핑몰로 이제 구매하실 수 있어요. 너무 좋죠? 저희 이번에 특별히 마련한 겁니다. 어, 특징은 나무랑 너무 똑같아요. 나무랑. 원래 디귿자 템바보드나 원이 있었어요. 원인 거나 이렇게 디귿자로 된 거는 제가 너무 싫어해서 안 했는데, 이거는 제가 보니까 나무랑 너무 비슷하게 만든 겁니다. 한국에서 만드는 거예요. 수입품이 아니에요. 한국에서 만드는 거예요. 너무 나무랑 비슷해서 제가 이번에 이거는 진짜 해야 되겠다 하고 이번에 하반기에 야심차게 하는 거예요. 어, 요거 두 종류예요. 옛날 이지월이라고 있었는데 그거는 조금 미워요. 나무 느낌 나는. 그래서 이번부터 정말 너무 품질이 좋아서 저희가 엮어가는 자재입니다. 쇼핑몰로도 되고요. 긴 거는 택배로 되니? 어, 대신 안 되잖아. 그지? 긴 거는 아예 택배 자체가 안 돼요. 사러 오셔야 돼요. 무조건 사러 오시던지 일 톤 화물로 가든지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긴 게 좋긴 하지요. 한 번에 좋긴 한데 사실 이것도 너무 좋아요. 택배로 전국에 배송된다는 이것도 너무 좋습니다. 자, 템바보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